공업용 커버 스티치 혼레이예요. 페가수스 육육사 타입하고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심판, 노루발, 가이루퍼, 일체 부속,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락바 도다이, 그 밖에 땀수 조절, 차동 조절, 모든 부분에서 페가수스 타입하고 똑같이 만든 HONREY 삼봉 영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늘 커버예요. 현재 속도는 이천사백 정도고요. top 커버까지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커버 스티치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이렇게 밑단이나 소매 끝을 마감하는 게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접어서 마감을 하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는 거죠. 밑단 버튼 그리고 소매 끝 이런 부분에 락바를 설치해서 작업도 잘 되는, 두꺼운 부분도 이렇게 잘 넘어가요. 공업용은 가정용과 달리 소음 정도가 훨씬 적고요. 두꺼운 부분에서도 잘 반응을 합니다.